안녕하세요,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양컴맨이 간다를 촬영을 하는데요. 용산에서 김해까지 컴퓨터를 배송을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뒤에 있는 커스텀 수냉 피씨 배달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스템도 역시 그렇게 깔끔하고 강렬한 인상을 주는 레드 감성으로 세팅이 되었는데요. 김해 고객님께 안전하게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커스텀 피씨는 택배, 일반 택배로 배송이 불가해요. 만약에 뭐 서울이나 경기권 지역이면, 서울, 경기, 인천권 지역이라면 퀵서비스로 뭐 배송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수도권을 제외한 아랫지방 지역들은 택배 배송을 통해서 혹은 퀵으로 배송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직접, 저희가 양컴에서 주기적으로 직접 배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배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밑에 있는 지방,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은 컴퓨터를 구매하시고 싶으셔도 배송 문제 때문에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런 수고를 조금 덜어드리고 원하시는 피씨를 세팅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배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제가 양컴맨이 간다를 촬영을 못했는데, 이유는 저희 집에 강아지 반려견 두 마리가 애기 강아지를 출산하는 바람에 한 두 달 동안 제가 배송을 못하고 저희 장 실장님께서 또 이렇게 배송을 하고 계셨었는데, 이제 제가 다시 배송을 시작할 테니 앞으로도 이런 배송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대부분 피씨를 배송을 하게 되면 지역이 굉장히 멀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전남 지방으로 이렇게 배송을 많이 가는 것 같은데, 거리가 좀 있어서 저희도 힘들긴 한데 고객님들의 소중한 피씨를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도록 저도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안전하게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저희 양컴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과 양컴 유튜브를 처음 보시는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중대 발표? 중대 발표는 아닌 것 같고, 네. 저희 양컴은 많은 컴퓨터 제조 회사들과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어, 뭐 흔히 말씀하시는 스폰서? 이런 거는 아니고요. 스폰서는 뭘 제가 받아야 되잖아요. 아, 받긴 받죠. 유튜브 뭐 영상 촬영하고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수 있는 제품들 받긴 받죠. 그럼 스폰이라고 해야 되나? 스폰? 협력 관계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희랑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업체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저희랑 협력을 맺고 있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표적으로 제일 처음에 맺은 업체가 조텍코리아예요. 조텍코리아가 저희랑 협력 업체를 맺고 있는데, 조텍코리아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그래픽카드를 많이 판매하는 브랜드, 그리고 잘 만드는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첫 번째로 조텍코리아가 있고요. 그리고 엠에스아이 코리아가 있습니다. 엠에스아이 코리아는 전 세계 그래픽카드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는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엠에스아이 코리아는 좀 의아하시죠? 초반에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엠에스아이에 대한 한국 에이에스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불만을 토로했었는데요. 사실 에이에스와 별개로 제품만 놓고 본다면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세계에서 그래픽카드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는 엄청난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성능과 가치를 인정받은 브랜드이죠. 다만 한국의 에이에스 정책이 정말 아직까지도 개선이 안 됐다는 점이 조금 안타깝긴 한데, 어쨌든 두 번째로 저희는 엠에스아이 코리아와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에이수스 코리아입니다. 저희는 에이수스 코리아와 파트너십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에이수스 하면 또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뭐 믿고 쓰는 브랜드, 뭐 알오지 감성, 끝판왕, 뭐 이런 고성능 하이엔드 시스템이 꼭 필요한 브랜드이기도 하죠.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인 만큼 저희도 에이수스 코리아와 협력 관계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에프에스피 power supply, 스파클텍 에프에스피 power supply, 정말 안정성 좋고 그냥 믿고 쓰는 브랜드로 유명하죠. 그리고 내장된 capacitor나 이런 부분도 전혀 흠잡을 데 없는 그런 고성능 고출력 안정성을 겸비한 power supply 브랜드인 에프에스피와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마이크로닉스, 한미 마이크로닉스와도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미 마이크로닉스와에도 협력 관계에 있는데, 한미 마이크로닉스 같은 경우는 중저가 시장을 평정하고 있잖아요, 사실. 네, 굉장히 많은 판매량으로 안정성을 검증을 했고요. 그리고 성능 또한 검증이 되어 있는 클래식 시리즈 power supply 대표 주자인 한미 마이크로닉스와도 이렇게 협력 관계에 있고요. 그리고 지스킬, 세계적인 튜닝 메모리 대표 브랜드 지스킬과에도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튜닝 메모리 시장에 게일이라는 브랜드가 또 있잖아요. 게일사와도 저희는 협력 업체에 있고요. 그리고 튜닝 케이스, 뭐 피씨 튜닝, 커스텀 수냉의 대명사인 써멀테이크와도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거의 메이저 브랜드라는 브랜드들은 다 협력 관계에 있잖아요. 저희가 뭐 시스템을 테스트하거나 신제품이 나오거나 아니면 혹은 씨에스 관련 제품 성능 에이에스 관련 피드백 관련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더욱 빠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협력 관계가 맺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제일 큰 부분 신제품 리뷰죠. 신제품 리뷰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협력 관계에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제품이 나왔을 때 더욱 빠르게 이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성능, 장점, 단점, 보완할 점, 혹은 가격대 이런 부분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은 브랜드들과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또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소소하게 이벤트를 진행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신제품 리뷰가 들어오면 달라고, 어? 상품 달라고, 구독자 이벤트 할 수 있는 상품 달라고 제가 이렇게 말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소한 이런 이벤트도 진행할 수 있도록 이벤트 상품까지 받아낼 수 있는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컴퓨터 시장을 대표하는 메이저 브랜드들과 이렇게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진짜 많은 리뷰와 이벤트 진행 예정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벤트 당첨 안 된다고 하셔도 진짜 많이 해요. 저희 보시면 이벤트 진짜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들 언젠간 당첨이 되실 겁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진짜 그리고 이벤트 한 상품들은 진짜 발송을 해드려요. 받으신 분들이 다 댓글에 후기 남겨주시고 이메일로 감사하다고, 뭐 카톡으로 감사하다고 이렇게 다 남겨주시니까 진짜 이벤트 상품 한다고 말씀드렸으면 저는 진짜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저희 양컴은 앞으로도 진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진짜 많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 일반적인 시각에서 생각할 수 없었던, 뭐 하지 못했던, 아니면 이걸 해보고 싶은데 없었던 거, 혹은 궁금했던 거, 이런 걸 제가 많이 해볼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구월달 초쯤에 아마 나올 겁니다. 구월달 초에 거의 완료가 될 테니까 홈페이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양컴은 앞으로도 이렇게 제품 리뷰와 시스템 소개, 그리고 쓸데없는 짓, 그리고 <laughs> 양컴맨이 간다 등등 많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김해로 계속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들어다 드릴까요? 들어서
이게 위에 배수 밸브, 그 압력 밸브가 있어서 물이 약간 나왔을 수도 있어요. 네, 그거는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혹시나 조금이라도 나왔으면 그냥 닦으시면 되고요. 빵 관련해서 이거는 부품 박스들이에요. 저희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모니터 혹시 케이블 뭐 사용하세요?
어, 학수
최장 이 년. 이 년 네, 배수 배부가 있어요. 혹시 교체하실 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잘 사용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배송 다 했어요. 이렇게 용산에서 김해까지 커스텀수냉PC 배달 양컴맨이 간다 컴퓨터 배송을 다 완료했고요. 안전하게 고객님 집 앞까지 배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양컴맨이 간다 용산에서 김해까지 배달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